5월 첫째 주 금요 기도회인데요. 본격적인 또 연휴가 시작되는 날이어서 많은 분들이 뭐 해외로 가기도 하고 또 바닷가로 가기도 하고 우리도 갈 수 있었지만 그래도 <laughs> 이 기도회 자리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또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오늘 읽은 이 시편 94편은 우리가 살아가는 여러 이 삶의 환경 가운데 만나게 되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음속으로 우리의 내면에서 경험하게 되는 또 걱정과 근심과 불안함이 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드러나는가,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도와주시고 어떻게 구원해 주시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시편 94편은 1절부터 23절까지 전체적으로 보면은 의인들을 힘들게 핍박하는 악인들을 심판해 달라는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못된 사람들 좀 혼내달라고, 이 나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해 달라고 간구하는 개인적인 탄식시이기도 한데요. 특별히 우리가 읽은 이 16절부터 19절까지는 개인적으로 당하는 이 고난과 어려움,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특별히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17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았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을 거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죠. 이 침묵 속에 잠겼다는 것은 죽음의 상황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았다면 지금 나는 꼭 죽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만큼 상황이 위태롭고 어려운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단지 육체적인 죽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침묵입니다. 아무런 소망도 보이지 않고 캄캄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삶의 생명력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살아도 사는 것 같지도 않고 재미도 없고 즐거움도 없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런 상황이지요. 하나님이 그 상황 가운데에서 도와주시지 않았으면 나는 이미 죽었을 것 같아요. 살아갈 힘이 나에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위험한 상황이, 위태로운 상황이 어떻게 드러나는가, 두 가지를 오늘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는 18절 말씀에 보면 발이 미끄러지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겨울철 빙판길을 걸으시다가 발을 잘못 디뎌서 벌러덩 이렇게 뒤로 넘어진 적이 저는 있습니다. 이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한번 이렇게 정말 이게 트라우마처럼 남아가지고요. 발을 이게 얼음인지 모르고 디뎠다가 정말 벌러덩 넘어져서 아주 위험한 그런 상황을 겪은 적이 있는데, 그렇게 발이 미끄러지는 상황은요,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이게 괜찮은 줄 알았어요. 아무도 예상 못하는 그 잘못 디딘 발 하나 때문에 벌러덩 미끄러져서 뇌진탕이라도 당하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겪게 되죠. 그리고 그런 상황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한 바퀴 돌 수가 있는 <laughs> 상황이 아닙니다. 그냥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런 상황을 만납니다. 미끄러지는 상황을 만나게 돼요. 다양한 형태로 미끄러집니다. 특별히 신앙의 미끄러짐을 경험할 때가 있죠. 평소에는 아무런 어려움 없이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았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고, 어느 순간 나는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것 같고, 하나님이 전혀 느껴지지도 않고 마음에 아무런 감동도 없이 그저 무미건조하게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 신앙이 미끄러지는 그런 순간들입니다. 또 어떤 때는 관계적인 미끄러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인간관계가 깨지거나 무너지는 그런 순간들이 있죠. 특별히 가족관계요. 가장 가깝고 가장 소중한 우리 가족 간의 이 관계가 금이 가고 또 멀어져서 이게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의 이 관계도 미끄러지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공동체가 깨지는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죠. 도덕적인 미끄러짐도 있습니다. 우리가 늘 착하게 윤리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해서는 안 될 일을 범할 때도 있고, 또 유혹에 빠져서 또 죄 가운데 행할 때도 있습니다. 도덕적인 미끄러짐이에요. 여러 환경의 미끄러짐도 있습니다. 건강이 어려워집니다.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습니다. 직장에서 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외부적인 환경이 우리를 누를 때 우리는 또 미끄러질 때도 있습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지금 미끄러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굳건히 일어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을 합니까? 한없이 미끄러지는 상황이에요. 벌러덩 이 뒤로 자빠지는 그 위험천만한 상황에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셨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이때 이 인자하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헤세드를 의미합니다. 이 헤세드라는 것은 변함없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죠. 우리가 미끄러질 때 벌러덩 뒤로 자빠지려고 하는 이 위험천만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것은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거나 우리가 뭐 대단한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신실하심에 그 인자하심에 근거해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정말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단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인자, 헤세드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답답한 일을 당합니다. 억울한 일도 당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많은 상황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화가 나는 일을 많이 겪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따지고 싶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시냐고, 왜 내 발이 미끄러지는 이런 상황에 나를 몰아붙이셨냐고 하나님께 화가 나기도 하고 짜증나는 그런 순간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인자하신 우리의 아버지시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이해가 안 돼요. 내가 왜 벌러덩 넘어져야 됩니까? 내 발이 왜 미끄러져야 됩니까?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그 헤세드의 그 사랑으로 강한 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내가 아주 엎드러지지 않도록 능력의 손으로 나를 일으켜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저녁에 다시 한번 기억하고, 어떤 조건이나 환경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와 헤세드의 그 인자하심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우리 가정에서 미끄러짐을 경험하는 분들 계십니까? 여러 상황에서 지금 미끄러지고 계시는 성도님들이 있으십니까? 삶의 균형을 잃어버려서 휘청휘청거리면서 불안한 상황 가운데 하루하루 버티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계십니까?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를 붙드시는 것은 우리의 능력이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넘어지기 전에 강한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무너지기 전에 신실하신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헤세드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말하고 있는 또 다른 위험한 상황은 19절이죠. 내 속에 뭐가 많습니까? 근심이 많을 때. 정말 위험한 상황입니다. 속에 근심이 많아. 이거는 단순한 걱정을 넘어서서 마음의 평안을 완전히 잃어버린 그런 상태를 의미합니다. 뒤엉킨 생각들, 잡념들, 끝없는 걱정들, 내면의 소리들이 우리를 괴롭힐 때에 우리는 마치 폭풍우 치는 바다 위에 표류하는 작은 배와 같이 위태로운 상황을 겪게 됩니다. 근심이 많아지면 우리의 삶이 그렇게 위태로운 거예요. 믿었던 절친에게서 사기를 당해서 전 재산을 날려버릴 때 그런 생각이 많아집니다. 내가 헛살았나? 근심이 많아져요. 내가 건강 하나는 자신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거는 내가 믿고 살았는데 오랜만에 건강검진을 하고 나서 청천벽력 같은 이 이상이 있다는 소리를 들으면 이 근심이 많아집니다. 생각이 많아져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화목한 가정을, 참 좋은 가정을 이루었다고 그렇게 철석같이 믿고 살았는데 알고 보니 우리 가정에 나만 모르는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었습니다.
그러면 근심이 많아집니다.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생각이 많아져요. 내가 헛살았나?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그런 아픈 마음을 갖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그런 시기가 찾아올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근심이 근심을 낳고 걱정이 걱정을 불러서 마침내 우리의 내면이 복잡한 그런 생각으로 얽히고 얽혀서 이렇게 살아갈 수가 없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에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교회 공동체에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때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19절 말씀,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주님의 위로가 있습니다. 주님의 주시는 이 위로는 모든 상황을 초월하는 그런 위로이고 모든 환경을 뛰어넘어서 우리의 영혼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해주시는 그런 위로라는 거예요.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 오늘 본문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해 보니까 우리의 근심과 우리의 걱정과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사이에 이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면요, 근심이 많을수록 하나님의 위안도 더 깊어진다고 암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근심이 많고 걱정이 많을수록 하나님이 더 큰 위로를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바울이 고린도후서 1장 5절에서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친다고 했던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가장 어두운 밤 한복판에 가장 밝은 빛을 볼 수가 있고, 가장 깊은 계곡에 들어가야만 가장 높은 산의 그 정상의 위엄과 그 경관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근심이 많고 우리가 낙심이 되고 우리가 절망스러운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회복하시는 그 은혜는 더 깊은 차원의 위로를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말씀처럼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짧은 말씀이지만 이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잠깐 나누고 이제 기도할 텐데요. 먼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나아가는 그런 훈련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요, 자신의 연약함과 감추고 싶은 그런 자신의 모습들을 가감없이 하나님께 숨기지 않습니다. 하나님, 내 발이 지금 미끄러집니다. 내가 지금 넘어지려고 합니다. 내 마음에 근심이 많습니다. 내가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내 마음이 심히 괴롭습니다. 이렇게 살다가는 꼭 죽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죽습니다.
현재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는 뭐 강한 척 할 필요가 있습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는 척, 나는 괜찮은 척, 나 혼자서도 잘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다 하나님께 아뢰 때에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솔직하게 나아가는 거예요. 감출 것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늘 하나님의 말씀에 머무르려는 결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의 닻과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뿌리 내린 영혼은 그 어떤 풍파가 몰아치더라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 안에 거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붙들어 주시고 길을 열어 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공동체 안에서 이것을 나누는 겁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개인적인 고백을 하고 있지만 이 시편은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기록되어진 것입니다. 우리의 내적인 갈등, 환경의 어려움, 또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 내가 어떻게 위로를 받고 회복될 수 있었는가에 대한 이런 경험을 우리 신앙 공동체 안에서 나누는 것은 서로에게 굉장히 격려가 되고 힘이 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말씀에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우리가 구역 모임을 할 때마다, 전도회 모임을 할 때마다, 우리 기도 모임을 할 때마다, 우리 공동체로 모일 때마다 우리가 세상 정치하는 이야기로 시간을 보낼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누고 서로 축복해주고 격려해주고 중보해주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줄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는 다 미끄러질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날마다 여러 번 미끄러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마음에 근심이 많습니다. 늘 생각이 많아요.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이 많기 때문에 마음이 복잡합니다. 우리의 가정도 그렇고 교회 사역을 하다 보면 늘 감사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 그러나 오늘 시편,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바로 우리가 미끄러지는 바로 그 순간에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우리의 근심이 깊은 그 순간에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저녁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고린도후서 1장 3절 말씀처럼 모든 위로의 하나님을 의지해서 우리의 솔직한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다 아시잖아요. 우리의 마음의 근심이 무엇이고 고통이 무엇이고 눈물이 무엇이고 두려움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위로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 주님의 인자하심을, 헤세드의 그 사랑을 우리가 의지해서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미끄러지는 우리의 발을 붙들어 주시고 근심 많은 우리의 내면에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안과 평강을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